2편입니다. 1편에 이어서 터널을 낭비를 줄여야 됩니다. 이거 미친. 저거 어떻게 해결하지? 저거 못 해결해요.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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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바라바람 빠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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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릉부릉 부릉부릉 삐삐. 발광 그만 떨어라. 응암순환선. 제발 너 터지지 마. 안돼. 비빅. 오, 나이스. 노선 정지. 햇빵 빵. 와, 저건 좀 아니지. 야, 드디어 노선이 정식 개통했습니다. 천도 거뜬히 가겠는데, 이 정도라면? 흐름이 이 정도라면 천도 거뜬히 가겠어. 흐름이 좋아, 흐름이. 안 돼요. 이렇게 빨리 끝낼 순 없어. 안 돼, 노선 골라보세요, 미친.
에? 야, 집이지. 네.
모든 것을 싹쓸이 해버렸다.
어디? 병원 갔다 왔어?
아빠가 통화 중이에요. 죄송합니다. 우와. 저 어떻게 해결하지? 안 돼!
갔다 왔다가 다 풀었어?
우와. 꼬꼬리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고 소리를 질러대네. 너 이리 와.
어,
이리로 안 가.
어. 실밥이랑 뭐 다 풀었다? 실밥이랑 아직 안 풀었어? 그러면 염증은 안 나고? 추워, 그때 이제.
에이씨. 아우.
음,
그냥 아무거나 다 해버리자.
아직 간다.
1000명.
그래?
특수도전가를 날성에 부른 것이었다는 것이었다.
게임한다고 기집애. 응. 응. 게임하면서 뭐 유튜브 뭐 한다고 찍고 한다고 뭐 찍고 있더만.
빨리 빨리.
어,
너 이리 와.
응? 식사했어? 저녁 드셨냐고?
공포 돌려막기. 진짜 공포, 진짜 공포다 이건. 진짜 공포의 돌려막기다.
병 챙겨라.
그냥 미친 돌려막기인데 이거는? 야, 미친 새끼야. 이 싫어. 승객만 태우고 지랄 돌려막기. 한 명 더 태워. 아니 미친 새끼야! 왜 거기서 잡고 있냐고! 와 진짜 너 때문에 탈락했다. 왜 그걸 여기서 잡고 있냐? 아 근데 2편은 6분만큼 못 찍었네. 아니 그래도 어쨌든 성공! 1000명 태우기. 첫 번째인데 1000명씩이나 태우다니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꺼질 것입니다.